네, 안녕하세요. 쥐돌이입니다. 자, 컴투스 프로야구 시작하겠습니다. 음, 일단 카드팩을 좀 뽑아보죠. 음, 자, 이런 것들을 뽑아볼 건데요. 일단은 스페셜부터. 스페셜 선수팩 김현욱 투수 구십구 년도 중계투수 구십구 년도에 오십사 경기 방어율 삼 점 구칠 육 승 사 패 일 세이브 삼진 오십오 개 천구백칠십 년대 선수네요. 어, 천구백칠십 년생 선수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하나씩 구단 선택팩 이쪽이었나 이쪽이었나. 삼성 정인욱 이천십일 년도에 뛰었던 선수네요. 경기수 삼십일 경기 방어율 이 점 이오 육 승 이 패. 네, 천구백구십 년에 태어난 선수네요. 음, 지금, 지금은 뭐 하고 있나요? 지금도 있겠죠? 자, 그 다음에 고급 코치팩 히어로 롯데 감독. 네, 롯데 감독 이천팔 년도 고요. 자, 고급 골드팩 플래티넘인데 요즘엔 잘 안 뜨는 것 같아요. 손주인, 이루수, 유격수, 엘지 트윈스 천구백십칠 년도 선수고요. 어, 팔십삼 년생, 음, 십칠 년도 백십오 경기 이 할 칠 푼 구 리, 안타 팔십이 개, 홈런 다섯 개, 도루 네 개. 자, 그 다음 뽑아볼게요. 오, 플래티넘이다. 야, 이건 스크린샷 한번 해놔야겠다. 마해영, 마해영. 아우, 보고만 있어도 좋아요. 일루수고요. 엄청난 선수였죠. 구십육 년도에 백이십 경기 이 할 칠 푼 육 리 사백이십팔 타수 백십팔 안타 열두 개 홈런 도루 다섯 개. 자, 그렇습니다. 칠십 년생이었네요. 음, 마해영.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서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좋은 선수예요. 마해영. 뭐라 할 말이 없네요. 엄청난 선수라서. 자, 국가대표 와우, 안지만 컨트롤 아티스트. 자, 팔십삼 년생이고요. 이천십오 년도에 육십육 경기 방어율 삼 점 삼삼, 사 승 삼 패, 삼진 구십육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중간 계투. 유명한 선수죠. 네, 이렇게 뽑았어요. 자, 팀 관리에 들어가서, 근데 국가대표 선수는 뭐 혜택이 있나? 국가대표는 뭐 혜택이 있나요? <clears throat> 화면이 돌아가니 특수능력. 컨디션이 보통, 아, 컨디션이 아래로 안 내려간다. 음, 좋은데요, 그러면? 그쵸? 음. 자, 어, 히어로 카드가 왜 이렇게 많지? 근데 왜 다 잠겨있지? 언제 이렇게 잠궈놨지? 히어로팩 좀 내가 이렇게 잠궈놓은 적이 있었나 싶네요. 음. 조합을 좀 하겠습니다. 왜, 왜 자꾸 화면이 이렇게 돌아가니? 자, 선수 조합. 포지션 조합이 되려나? 에스에스, 에스에스. 아, 안 되네요. 포수? 아니야, 포수는 있는데. 이렇게? 아니야, 포수는 저 좋은 선수가 있어서 그냥 이렇게. 오, 내가 원하는 건 손주인 정도? 손주인? 쫙. 김진우 나쁘지 않아요. 어우, 선동열 또 나왔네. 어우, 플래티넘.
마해영 선수 조합하겠습니다. 아, 일반 조합. 아, 김일권 선수가 있네요, 여기. 자, 근데 별로 이렇게 필요한 선수는 안 나오네요. 자, 일단 여기까지. 음, 이제 좋은 거 안 나온다. 삼성 선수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어서. 어, 김종국. 자, 일단 여기까지 하죠. 음. 다음번에는 조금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